정말입니까?
네.
정말 나 직장 상사 그 이상은 아니에요? 정말이에요?
네.
아니, 어떻게 우리가.
내일 뵙겠습니다.
손혜주 씨, 얘기 좀 해요. 손혜주 씨, 나는요. 나는 손혜주 씨를.
형규야, 어디 갔다 와?
어머니.
혜주랑 어디 갔다 오는 거야?
예? 아니, 그게.
아, 저기 그게.
혜주 씨? 어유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김 사장님!
아, 예. 저, 아니,
아, 혜주가 김 사장 기다렸구나.
네.
어? 아, 정말요? 아, 그거, 이거는 이제 서프라이즈.
그럼 가보겠습니다.
어, 그래, 가. 오늘 결혼식에 와줘서 고맙다.
저쪽으로 갈까요?
아, 저쪽으로. 네.
KBS.